안녕하십니까, 맛상무입니다. 자, 오늘은요 경기도 시흥에 왔습니다. 구독자 몽님께서 제보를 해주셨는데 본인이 가본 중국집 중에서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진짜 맛있는 집이 있다고 꼭 가보라고 제보를 주셨거든요. 제보 주신 데를 제가 다 가지는 않아요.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요, 가격도 저렴하고 음식도 맛있는 것 같고 또 이 집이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. 너무 궁금해서 한달음에 달려서 경기도 시흥까지 왔습니다. 이곳은 동방명부라는 중국 음식점이에요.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중국집 짜장면 짬뽕 하는 집하고 다르고요. 중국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 상대로 하는 그런 중국 음식점이에요. 저 오늘은 혼자 안 오고 저희 동료하고 같이 왔는데요. 저하고 십육 년 지기 브라더, 우리 또 홍탁집 나올 때 같이 나왔던 우리 브라더 같이 왔습니다. 중국 음식 너무 좋아해. 인사 좀 해요. 여기다 손 이렇게 흔들고. 사랑합니다. <laughs> 뭐야, 뜬금없이.
사랑해요.
자, 이 집에 특이한 점이 몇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아침 아홉 시부터 하는 거 하고요, 가격이 저렴한 거 하고, 또 이게 또 특이합니다. 암만 중국 음식점이라도 한국에서 장사를 하시면 메뉴판이 한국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중국어만 있어요. 당황하지 마시고요. 들어오시면 벽면에 한글하고 한문하고 이렇게 다 돼 있는 사진 메뉴판이 있으니까 저 중에서 이렇게 고르면 돼요. 첫 번째로 먹어야 될 게 바로 꿔바로우입니다. 꿔바로우가 깜짝 놀랄 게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. 양꼬치집에서 시켜도 보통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 하는데 꿔바로우 있고요. 향나새우가 있어요. 매콤하게 향나게 해가지고 볶는 거하고 찌란 양고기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먼저 시켜보겠습니다. 예. 어우, 불을 얼마나 올리냐면 여기 주방에서 불 나는데 불이 천장까지 나는 것 같아요. 불이 팍 소리도 막 촥, 팍, 팍. 오, 잠깐만, 이거 만 원씩이잖아요. 양 작지 않아요. 보통 양고기집에서 먹으면은 이 정도 요리면은 기본이 만 오천 원 정도 해요. 이건 믿을 수가 없어. 이건 팔천 원짜리 꿔바로우 양이 아니야. 어우, 향나새우, 찌란 양고기 볶음, 꿔바로우. 고수를 넣어주는지 안 넣어주는지 이게 궁금해서 빼달라 넣어달라 얘기를 안 했거든요. 근데 고수 깔아준 거 보세요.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최고. 음. 꿔바로우는 찹쌀탕수육이라고 하잖아요. 쫀득하잖아. 근데 그 쫀득함은 많지 않은데 바삭함이 되게 강해요. 그리고 소스에다가 빙초산을 넣어가지고 아주 팍 치고 올라오는 신맛. 저는 사실 그거 좀 좋아하는데 여기는 그렇게 시진 않아요. 아, 찌란 양고기. 이거 양이 상당합니다. 이거 제육볶음 한 이, 삼 인분 정도 돼요. 어.
음, 전 이건 처음 먹어보거든요. 보통 그냥 양꼬치 구워가지고 먹는데 이건 제육볶음처럼 불기름을 내가지고 빨갛게 기름 내서 찌란하고 같이 했는데요. 맵진 않아요. 음. 그 불향이 확 나고 밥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술안주로도 괜찮고 양고기는 좀 살짝 질기긴 한데요. 씹는 맛은 있네요. 자, 여기에서 여러 가지 시켜 먹는 재미도 있지만 두세 사람이 와도 안주 한 두 개 정도만 시켜도 면하고 같이 먹으면 되게 배부를 것 같아요. 우선 양이 많고 가격은 이 정도로 저렴한 데는 처음 봐. 아, 예, 예. 아, 서비스예요? 하나 시키려고 그랬는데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우, 사장님 물만두 서비스로 주셨어요. 여기 한 육천 원인가 할 거예요. 근데 양도 되게 많아요. 이 향나새우는 원래 좀 빡빡하게 볶아가지고 바삭바삭한 고추 튀긴 거하고 같이 섞어서 프라이드 치킨처럼 그렇게도 맛있거든요. 여기는 약간 좀 촉촉합니다. 근데 여기 음식들이 다 빨간데 안 매워요. 음. 그리고 향도 그렇게 막 강하지 않아 가지고 중국 요리 향 되게 못 참아 하시는 분들도 입문용으로 괜찮을 것 같다. 와, 이거 술도둑이다. 내가 술을 잘 먹으면 진짜 술 많이 먹었을 맛이에요. 물만두는 중국식 물만두 그리고 그 몽골식 물만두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음. 이건 밥이나 면 대용으로 먹어도 돼요. 밀가루 피가 살짝 두껍지만 쫀득쫀득하고 이 안에 그 향 같은 거, 고수향 같은 거 들어있는 만두들도 많거든요. 그건 그런 향이 없어요. 이 만두는 다른 음식에 비해서 조미료 맛도 안 나고 간도 약해요. 그래서 밥 대신 먹어도 돼요. 저희 양으로는 이 정도에다가 그냥 밥 하나 정도 시키면 딱 맞는 정도인데 여러분 오늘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두 가지만 더 시켜볼게요. 지삼선 있죠? 지삼선 무슨 요리인지 궁금하시죠? 일단 설명해 드리고, 여기는 토달, 제가 자주 하는 그 토마토 계란볶음 西红柿炒鸡蛋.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? 나는 다 맛있어. 그런데 새우가 뒤에 올라오는 향이 되게 좋네. 중국 요리는 맞는데 우리가 맨날 맞는 그런 막 마라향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은은하면서 향이 되게 좋아요. 자, 만두를 이 향나새우 기름에 이렇게 묻혀서 맛있다. 짬뽕 만두 같아요. 세 개 중에서 이 음식을 최고라고 한 게 기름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. 맵지도 않으면서 너무 기름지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뒤에 적당한 간이 있어서 향도 좋고. 이제 알았다. 이 만두가 순하잖아요. 만두를 이렇게 이 기름에 고기하고 같이 밥을 안 시키신다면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안에 고기는 들어있어도 피가 좀 두껍고 쫀득쫀득해서 그냥 꽃빵처럼 찌란에 찍으면 찌란 느낌, 향나에 찍으면 향나 느낌. 나왔습니다. 지삼선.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색깔. 색깔 반짝거리는 거 봐봐. 자, 이게 지삼선입니다. 땅지자에 석삼자 써서 땅에 나는 세 가지 좋은 것들로. 근데 뭐 별거 없어요. 우선 가지, 감자, 양파 뭐 세 가지 정도 섞어 가지고요. 기름에 살짝 튀긴 다음에 소스에다 넣고 볶는 거예요. 음. 어, 그거! 가지하고 감자를 튀김옷을 묻혀서 좀 바삭하게 튀긴 다음에 요리처럼 소스에 묻힐 수도 있는데, 요거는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바로 기름에 넣었다가 여기서 다시 볶은 것 같아요. 밥 반찬식으로다가. 토마토 토달이 얼마예요? 팔천 원이다. 팔천 원인데 양 봐봐. 양이 진짜 많아. 야, 이거 토달 토마토 계란볶음. 음. 이건 밥 반찬이거든요. 되게 맛있고 단기가 좀 있습니다. 좀 짭짜름해요. 둘이서 요거 하나 시켜서 밥 두 공기, 세 공기 먹어도 될 정도로 양이 많아요. 자, 이렇게 요리로만 먹었잖아요. 아, 물론 만두가 있어서 밥을 대신한다고도 말씀드렸지만 밥을 안 먹었습니다. 밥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, 그 저한테 제보를 주신 그 묵님도 이 볶음밥 알이 하나하나 살아있다. 거의 뭐 어허메이야 뭐지? 그 뭐지? 음. 가지가 튀겨지면서 구워지면서 푹 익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우면서요. 채소들은 아삭아삭하고, 그리고 감자는 이렇게 전분이 바스라지면서 다 섞여. 에이, 원래 이만큼 나와요? 아, 그래요? 양 보세요, 양. 계란볶음밥은 오천 원, 새우가 들어간 거는 육천 원. 천 원 더 비싸도 새우가 하나, 둘, 셋, 넷, 새우가 한 이십 마리는 들어가 있어요. 양이 진짜 많다. 오! 맛있어요. 밥알 하나하나에 기름이 코팅이 돼가지고 계란이 되게 얇게 지단처럼 볶아져 가지고요. 그게 오글오글하게 같이 섞여 있어요. 음. 볶음밥은 간이 셉니다. 이 반찬들하고 먹으려면 그냥 밥을 시키세요. 여기 이제 오신 분들은 벌써 네 테이블, 다섯 테이블 계신데요. 볶음밥 시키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세요. 그냥 다 밥을 시키세요. 볶음밥에 소스 없잖아요. 짜장 소스 같은 거 없으니까 예, 지삼선 올려가지고 음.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데 <laughs> 좀 짜다. 음, 간은 좀 있다. 보통 같으면 이 정도 시키면은 뭐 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. 마음껏 시켰어도 금액이 얼마 안 나왔어요. 여기서는 포장도 하는데요. 포장은 현금을 하셔야 된대요. 왜 그러냐고 여쭤보니까 아, 금액이 너무 저렴해서 그렇다는데, 그냥 매장에서 식사하시면은 카드 결제도 가능하고요. 이 집의 맛은 감히 중국집 가정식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간도 약하고 맛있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많고, 중국식 가정식이 그리우면 꼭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맛있게 먹었어요?
아우, 너무 맛있었어.
<laughs> 아, 네. 아, 여튼 잘 먹었어요. 만족스럽게 잘 먹었습니다. 예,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인사해, 인사, 인사드려. 어. <laughs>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